파산보다 더 무서운 건 사람을 잘못 곁에 둔 거다. 돈을 잃는 건 다시 벌면 된다. 하지만 잘못된 사람을 곁에 두면 삶 전체가 망가진다. 한 번의 거래, 한 번의 선택, 한 사람의 말이 인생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버린다. 가벼운 만남 하나가 너를 천천히 무너뜨린다. 처음엔 티도 안 난다. 하지만 부정적인 말, 게으른 습관, 나쁜 기준이 없는다. 사람은 생각보다 쉽게 물든다. 진짜 무서운 건 배신이 아니다. 틀린 사람을 계속 곁에 두면서 내가 서서히 변하는 거다. 그땐 네가 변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른다. 많은 사람의 인생이 돈 때문에 끝난 게 아니다. 사람 때문에 끝났다. 거짓말 한 번, 욕심 한 번, 믿었던 사람의 유혹 한 번이 모든 걸 무너뜨렸다. 누구와 함께하느냐는 무엇을 하느냐보다 중요하다. 좋은 사람을 곁에 두면 내 기준이 높아지고 시야가 넓어지고 태도가 단단해진다. 하지만 잘못된 사람을 두면 내 기준은 흐려지고 생각은 피곤해지고 결국 길을 잃는다. 관계는 절대 가볍게 맺지 마라. 사람 하나 잘못 만나면 돈보다 시간보다 더 큰 걸 잃는다. 누굴 곁에 두느냐가 결국 너 자신을 만든다. 삶의 질은 인간관계의 질이다. 이건 절대 예외가 없다. 방금 내용은 니체의 책 위버멘쉬의 내용입니다. 삶의 중심을 잡아줄 니체의 귀한 조언이 담겨 있습니다.